오늘은 봄맞이 단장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랜만에 2년 만에 페인트 칠을 다시 하는 것 같네요. 요 벤치 의자랑 다 색칠을 할 예정이에요. 지금 어떤 색깔로 칠할까 고민했는데 우선 노란색으로 칠하기로 했답니다. 이쁘게 칠해보겠습니다. 노란 색깔로 칠해볼게요. 아, 이거 노란빛 너무 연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원래 이 의자가 처음에 핑크색이었어요. 그랬다가 파란색으로 <laughs> 변신했다가 지금 다시 노란색으로 변신을 시키는데 지금 아래 색이 있어서 이게 노랑이 또 생각보다 약하네요. 여러 번 덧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쓱, 쓱. 이게 안에 색이 약간씩 숨겨지고 있어요. 파란색을 덮을 수 있을까? 색깔 선택 잘못했나요? <laughs> 안 팔리는 것 같아. 이게 마른 다음에 칠해야 색깔이 이쁘게 잘 먹을 것 같아요. 지금 다시 덧칠을 할게요. 잘 말랐기 때문에 한 번에 쫙, 한 번에 쫙.
가려질 줄 알았는데. 근데 저희 상호랑 잘 어울리는 노란 빛깔을 칠하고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다 칠했습니다. 잘 말라라. 어디? 한 번 더 칠해야 되나? 말라봐야 알 것 같아요. 화사하긴 하네, 색깔이. 이젠 의자를 칠해볼게요. 이거는 작년에 칠했었는데 벌써 다 바랬어요. 이제 파란색을 칠하겠습니다. 이게 알록달록 무지개 빛깔이기 때문에 번졌다. 파란색을 칠하는 느낌이 나네. 색감이 확 나타나니까. 이번엔 빨간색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페인트 색깔 이쁘다.
네, 오늘 칠한 바레트 의자입니다. 지금 시간이 부족해서 보라색이랑 그린색은 칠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지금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을 칠했더니 많이 환해진 느낌? 깔끔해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의자도 완성했고요. 일단 노란색 의자가 예쁘게 있습니다.
고요.
이거는 그물이에요. 그물이 바다에 걸려 있어서 며칠 전에 신고했는데 되게 어렵게 끌어올리셨는데 가져가지 못하셨네요.
지금 너무 그물이 무거우니까.
그러니까 들 수가 없나 봐요. 저렇게 해놓고 가셨어요. 내일 오셔서 다시 치워주실 것 같은데 방치하지 말고 빨리 치워주셨으면 좋겠네요. 노란 의자, 그다음에 이렇게 벤치 의자. 지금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등대가 보이니까 너무 예쁘네요. 지금 뒤로 해가 지려 그래요. 햇살이 보이시죠? 해가 지려 그래서 이렇게 노란빛이 나오네요. 오늘 작업하느라 좀 추워서 <laughs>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깨끗하게 변신한 의자들을 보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